알렉티의 한국에서 살아남기.
동두천 간다 간다 간다.
의정부보다 멀리 있는 동두천에 갑니다. 거의 한국의 끝이라고 볼 수 있죠. 거기서 이제
등산하다.
음, 등산도 하고.
So, und heute fängt unser <laughs> Morning mit Wasser, mit Campingfrühstück. Ja. Hm. Hm. Wie oft warst du Camping? Noch nie?
한 번도 안 해봤어.
<laughs> Viel Spaß.
등산도 등산도 일 년에 아 평생 살면서 두 번밖에 안 해봤어.
상훈이가 모기를 무서워요.
모기 기피제 사고 산에서 잘 거거든요. 산 아래서.
Und einmal, ich war wirklich Camping mit Nobody zusammen.
음.
Das ist echt scheiße, weil es hat geregnet in der Nacht. Und am nächsten Morgen, wir waren komplett nass.
응.
등산하다. 화이팅! <laughs>
<laughs> 어, 보면은 벌써 산이 보여요, 산. 동두천이 좋은 게 서울이나 수도권 사는 사람들이 지하철로 쉽게 올 수 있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동두천. 지금 저희 동두천 어 캠핑하는 데 왔거든요.
맛있어요.
와, 생, 어, 생각보다 엄청 좋은데?
응.
산 바로 있고 바로 올라가면 등산로도 있고. 오늘 알렉산드라 죽었어, 등산.
Was? Du bist der alte Fotz, der nicht so gut laufen kann. Nicht ich. Man kann selber mit seinem Auto herkommen und dann all seine Stuff mitbringen, mit Kindern machen.
응.
Ich denke, das ist cool, oder? Als Family Trip.
That's cool. 어, 그러네. 어, 안녕, 안녕하세요.
네,
혹시 여- 그 박주관 그 주무관님한테 연락받아 혹시 짐 좀 맡기시나 해서.
어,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중앙시장을 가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큰 시장 가는 게 나을까요? 그런 약간 등산복 약간 이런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사고 싶어서. 비싼 건 아니더라도.
중앙시장을 가시는 게 나을 거예요.
큰 시장보다요?
어, 네, 큰 시장도 괜찮긴 한데. <laughs> 둘 다. 어, 근데 아마 좀 더 시장, 전통시장 느낌으로 하려면 중앙시장 가시는 게 해결됐어요.
그러면은 현황이가 거기 시장에 명지 씨가 좀 같이 태워드리지 뭐.
아, 예. 아,
지금 차 없으시잖아요.
네, 그렇죠.
어, 어차피 나, 나가서 우리 뭐 살 게 있는데 같이 차 타고.
<laughs> 아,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예, 예.
아, 너무 좋으신데? 어, 크나큰 시대를 하는구만.
음.
혹시 동두천 한번, 동두천 하면은 한마디로 표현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표현해봐.
동두천 하면은 이거다.
저 단풍하고 뭐 소요산
부대찌개?
아, 부대찌개 단풍.
부대찌개
크, 좋죠.
그리고 바비큐죠.
오늘 고기 많이 먹어야겠다. <laughs>
뭐 싸오셨어요, 거기?
부대찌개.
고기 이제 그 시장 간 다음에 사갖고 오려고요. 아직 사진 않았고.
음, 거기서.
역시 가- 가장 기본적인 거는 삼겹살과 목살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부대찌개 하고 소시지.
어. <laughs> 오일장의 냄새가 딱 나네요. 오.
네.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응.
오.
Das heißt, theoretischerweise, wenn man Camping macht, man kann hier einkaufen gehen, dann kochen gehen.
야. 알렉산드라 옷을 입혀야 되는데 옷?
Oh, das ist fishy.
응.
등산복.
응.
아, 조끼 사고 싶어요.
어. <laughs> 알렉산드라 완전 K 아줌마. <laughs> 한국 아줌마다.
Excuse. Kann ich gleich Army Print haben?
<laughs> 야.
<laughs>
저거다 저거. <laughs> 이러, 이러. 아 이거 이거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 이건데 이거? 이거지. <laughs>
Oh, ich möchte ein cooles Muster haben.
어. 그래서 골라봐 그러면은.
Und vielleicht das falsche Entscheidung.
한번 입어보실?
Aber welches heißt? X L, nein, das passt ja nicht.
아 너무 너무 큰가? 알렉산드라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이 모자.
안 돼.
<laughs>
안 돼. 감사합니다.
오.
어.
오, 멋있네.
응.
혹시 이거 국방색 이런 것도 있나요?
어.
국방색 무늬. 아, 한번 보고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맞아. 한국에서는 사장님, 손님을 보면 사장님 들러와요.
<laughs> 나와요?
<laughs> 어.
이거 사세요.
<laughs> 저는 무서워요.
<laughs> 쑥 보면 쑥 보고 도망가야지 이럴 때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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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Dann sie sagen immer, 예뻐요, 사요, 사요. <laughs> 아. <laughs> Sowas.
<laughs>
Echt, das ist ein kompletter Anzug. Wirklich.
동두천이 약간 미군으로 유명하니까 이거 파네.
어, 아니지.
혹시 한번 입어봐도 괜찮을까요?
Geht das, oder?
<laughs> 이거 얼마인가요?
Aber das geht. Geht da L?
만 삼천 원. 오, 드라치하고 원. 칠 작은 건 없죠?
아, 좋은 거.
아, 있어요, 있어요? 오, 좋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 오.
Oh, ich finde das cool. <laughs> Ich finde das echt cool.
야, 어, 어.
멋있어요. 어.
그럼 이걸로 결정?
사고 싶어요.
어. 생각보다 엄청 잘 어울리네요. <laughs> 몰랐는데.
어.
색깔이 괜찮잖아요.
그러니까요. 이쁘죠?
응.
딱 맞고 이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h, scheiße, wir haben gutes Schnäppchen gemacht.
야, 이 정도 한 이만 원은 줄 줄 알았는데.
Ich finde ich echt cool.
<laughs>
<laughs> 할머니가 어, 예쁘다고 했어요.
어. 예쁘다 했어요. <laughs> 응, 알렉산드라가 무슨 모자를 사고 싶다 하는데 뭔 모자인지 모르겠네. 어, 저거? <laughs> 이거 뭔지 알아?
맞아? 맞아요.
사장님 혹시 사장님이신가요? 아, 아니. 어디 계신? 네네, 얼마인가요 이거? 오천 원이요? 통타죠.
응.
이거 근데 너무 큰 거 아니겠죠? 한번 써볼래?
아니, 그건 맞아요. 다.
맞아요?
그거 사이즈가 한 사이즈야.
한 있어요?
아, 사이즈 큰 거 없는, 이런 거 없는 거죠?
다, 예, 맞아.
<laughs> 웃기게 생겼죠? <laughs>
아니, 뭐 하실라 그래?
그냥, 그냥 이러고 노는 거죠. <laughs> 아, 이러고 등산 가려고 이거로.
오, 이쁘네. 쓰니까 잘 어울려.
<laughs> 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잘 어울리죠, 뭔가. <laughs> 이렇게 해서 합해서 만, 만 칠천 원. <laughs> 그니까요. 아이, 감사합니다.
어때요?
<laughs> 저 너무 잘 어울려.
와. <laughs> 어이, 상훈이 배고파요.
배고파요?
어.
아, 간식 먹을까?
어, 무슨 간식을 먹고 싶어?
간식? 아, 저런 거 괜찮은데, 저런 거? 옥수수? 한국 옥수수 맛있는데.
안녕하세요. 어, 옥수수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네, 많이 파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저기 성인용품도 판다, 성인용품. 어.
에? Ja, brauchst du sowas?
원한다면. <laughs> 아니요.
Interessant, aber.
<laughs>
Mm, mm, 맛있어요.
맛있지?
Das schmeckt ganz anders.
아, 맛 맛있어?
Mm, 맛있어.
<laughs>
Na, was ist das für ein Date mit deiner Freundin?
이게 한국이지, 한국. 저 내가 배고파가지고 저 이거 샀어, 이거. 어묵. 음, 맛있다. 아, 김치 들어야 돼, 김치.
Echt?
음,
Und das scharf.
음, 맛있다. 알겠습니다. 동두천 어때, 여기?
재미있어요.
어떤 게?
여기서 시장가, 시장이 너무 재미있어요.
음, 특이한 것도 많고.
어, 다른, 다른 옷하고 음식을 아, 살 수 있어요.
음, 음, 그치.
응.
서울이랑은 너무 다르지.
상훈이 어디 갈 거예요?
응? 부대찌개 먹으러 배고파.
어, 저는 부대찌개를 벌써 먹어봤어요.
하지만은 동두천이 옛날에 미군 부대로 되게 유명했거든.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이제 한국이 못 살아가지고 이제 어 군대에서 나온 남은 음식 가지고 만든 게 부대찌개거든. 근데 여기가 원조래, 원조기는.
진짜요?
어,
여기 맞습니다.
어. 백종원 씨도 있고 백 선생님. 부대찌개 일, 일 인분에 구천 원. 어, 저렴하구만. 서울이랑, 응?
사요.
어, 서울보다 훨씬 싸네. 안녕하세요. 두 명. 네네. 네. 와, 사람 엄청 많네.
어이, 물 좀 따라와.
뭘 내가 따르라고?
어.
몇 살이야, 알렉산드라?
삼십사 일이에요.
내가 서른인데 너 스물일곱이잖아.
<laughs> 아니요, 진짜 뻥이다.
어?
<laughs> 아, 그렇지.
네, einmal Hähnchen.
응.
오!
Das riecht echt gut.
응. 아, 여기가 부대찌개 원조라고 하나 하더라고요. 됐다.
와.
잘 먹을게.
어. 저는 스팸을 진짜 좋아해요.
스팸?
어, 스팸.
독일에서는 스팸이 인기가 없잖아.
한국에서 스팸이 진짜 비싸요.
어, 진짜 비싸지.
어, 독일.
독일은 잘 안 먹어서 싸잖아.
음, 네. 한국에서 부자님에게 스팸 선물을 받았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음, 맛있어.
응. 아우, 잘 먹었다.
누가 돈 나요?
누가 돈 내요?
어.
가위바위보 할래? 가위바위보?
아, 화장실에 가야 해요.
왜 가는데 또? 어? 진짜 가버리네? <laughs>
Du kannst bezahlen.
어때 여기? 와보니까?
Ich fühle mich ein bisschen alt.
Alt?
Oh.
왜요?
<laughs> Ich denke, wir sind die Jüngsten hier.
<laughs> 어.
Denkst du nicht? Aber es ist echt schön. Ich habe das Gefühl, also im Herbst hergekommen zu sein, war die richtige Entscheidung, weil die Farben sind sehr schön.
응. 맞아. 진짜 저거 색깔 봐, 여기도.
음.
알록달록하고.
음.
우리는 초짜기 때문에 완전 초보자. 일주문을 가는 거야, 일주문. 일 코스, 초보자 코스.
이용 안내.
이용 안내.
어, 혼자보다는 둘 이상이 안전합니다.
안전합니다.
어, 됐어요?
정해진 등산로만 이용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겁나 중요한 건데 이거 몰라?
어. 다행이네. 아!
<laughs> 이제 갈까?
아니야. 사진을 찍어주세요.
사진? 하나, 둘, 셋. 찍었어.
귀여워요?
아, 너무 귀여워. 그래?
아, 참, 참 예뻐요.
<laughs> 참 좋아요.
어, 참 좋아요.
어, 약간,
Vor zwei Tagen, ich hatte sehr starke Heimweh. Ja. Ich habe geweint im Bett und mit Bärchen gekuschelt. Und hier, das erinnert mich irgendwie an meine Kindheit, weil hinter unserem Haus, wir waren dort schon mal in diesem Busch, ja. Und wenn Herbst ist, das sieht sehr ähnlich aus. Und der Geruch ist auch sehr ähnlich.
음, 맞아. 나무 냄새.
어, 어머니 보고 싶어요.
나무 냄새. <laughs> 저도 등산을 많이 안 다녀봤, 많이 안 다녀봤거든요. 태어나서 두 번밖에 안 가봤는데 여기는 그렇게 엄청 험난하지도 않고, 아, 너무 좋은데 여기.
우리 상훈이 뭐해요?
약수. 처음에 딱 약수 마셔야지.
약수?
오, 오, 차갑네.
네. <laughs>
음, 음.
괜찮아?
맛있다, 맛있다. 이거 수고하세요.
<laughs> 응.
물 좋네. 아, 너무 좋은데 여기? 오.
혼나 사진 주세요.
지금 영상 보는 사람들이 구독 눌러주, 눌러주게 해주세요. 아, 여기 생각보다 엄청 넓네. <laughs>
어, 다리 아파요.
다리 아파요?
어, 어,
나 시작도 안 왔어. 시작. <laughs> 시작한 지 한 십 분. <laughs> 파이팅.
파이팅.
아가씨 멀리서 오셨나봐요.
어? 어, frag mich.
야, 이거 좀, 좀 빡세다.
우와.
하나, 둘, 셋.
비스토기.
아, 너무 더워.
아, 힘들었지?
더 가야지.
어.
막 많이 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여기는 괜찮아. 나 아까도 올라올 때 그 생각했거든.
어.
제가 옷 좀 벗은 거여서. 아, 아, 아.
우리 여기 잠깐 좀 앉으려고.
아, 힘들죠 여기. 꽤나 힘드네요. <laughs> 네, 수고하세요.
그래요.
어이, 상훈이 일로 와. 미쳤어?
여기 지금 간이 다리인데, 와, 이거 움직이자마자 스릴이 넘치는데? <laughs>
이기 안 돼.
감. 야, 너무 이쁜데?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안서 저거 보여 저기? <laughs> 저기 보여? <laughs> 가자. 안서 오늘 운동 열심히 하겠네. 어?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요.
안녕. 너 어쩌다가 산에 사니 얘들아.
너무 예뻐.
줄 게 없단다 얘들아. 근데 어, 너도, 너도 있구나. 아이고 꼬맹이네.
오이, 작은 고양이.
응, 오빠한테 와, 오빠.
남자.
무서워.
음.
<laughs> 갈게. 잘 있어. 빠이빠이.
안녕히 계세요.
뭐라고요?
Das ist Beginner, ja?
어, 초보자. 초보자 길이 완전히 초보자 길이 아닌데? <laughs> 그래 좋잖아. 여기 풍경도 좋고 이쁘잖아. 이게 어디지? <laughs> 길을, 길을 잃어버렸는데. 아니 잠깐만, 우리가 제가 볼 때는 일주문까지 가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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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왔다 반. 어, 알았어. 나 심장이 엄청 빨리 뛰는데?
뚜뚜뚜뚜. 오빠, 업어주세요. <laughs>
와!
잘해서. 잘, 잘해요?
<laughs> 아, 씨발 좀. 아니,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안 돼.
저 위에 위에 칸수말 자기 다 보나?
위험해요.
가자, 일단 가보는 거야. 알렉산드라의 엉덩이를
Figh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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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h habe ein Kilo abgenommen. Fighting!
내려. 안 되겠다.
One!
<laughs> 어, 저, 아니.
Oh. Oh.
야, 여기서 어떻게 먹어? 지금 봐봐. 우리 둘 다 죽어 저러다가.
Oh, oh, scheiße, da kann man echt sterben.
가는 거 맞겠지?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가 가면은 그 일 코스 초보자 코스인가요, 여기가?
어, 요 이쪽으로 계단만 따라 올라가면 하백운대 나와요.
네네.
하백운대.
근데 여기가 진짜 초, 초보자 코스가 맞아요?
네, 초, 초코스.
와, 이거 너무 <laughs> 여, 여기가 초보자면은 아, 그래요?
아니, 근데 계단이 많아서 그래, 괜찮아.
아, 그렇지 않던데. <laughs> 어, 그쵸.
아유, 나도 혼났어, 왜 나도.
이거 그렇게 안 보이는데.
제일 하, 하백운대.
<laughs>
거기가 중간에 가면 칼바위, 상백운대.
믿을게요. <laughs> 믿겠습니다.
뺑 도는 거예요, 이거.
<laughs> 들어가세요. 네.
Fighting!
아, 풍경은 진짜 예쁘다. <laughs> 길이, 길이 멀어.
Ich dachte, hinsetzen und Buch lesen.
찾아라 비밀의 열쇠. 위로 거치 없는 모험들. 어이구, 아니, 그래도 거의 다 왔어. 이걸 해야지 한국에 살아남는 거야.
Echt, hier kann man wirklich sterben?
야, 경치 한번 끝내주네. 저 혹시 동안데 다음, 다음 목표지인 백 해정사가 얼마나 걸리나요?
모르겠는데 하배운대인데 여기는?
아, 그래요?
어.
잘못 왔나 보네요.
올라가면 하배운대, 중배운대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제 내려가야겠다. 여기가 초보자 코스는 아니죠?
예.
아니죠?
예.
<laughs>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laughs> Entschuldigung. 잘못된 길을 왔어.
Was?
이거 여기 고급자 코스래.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거 씨발. 뒤집 뻔했다. 뒤집 뻔했다. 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끝이 안 보이냐? 그래도 좋은 경험이야.
Danach, ich bin echt stolz auf mich.
그죠, 맞아. 살면서 얼마나 자주 우리가 이게 오겠어, 산 같은데. 이때 한번 오는 거지. 그래, 힘들긴 힘들어도 좋지.
Mit diese Berge im Hintergrund. Guck mal, Mutti, was ich geschafft habe.
다 왔어. 육사 한 오십 미터만 더 가면 돼. 아마. 아마. 설마 여기가? 잠깐만, 아닐 수도 있어. <laughs> 아, 여기 맞다, 맞다, 맞다. 다 왔어, 알렉산드라. Come. 야, 근데 이거, 이게 어떻게 이게 초보자 길이야. <laughs>
아, 개당당이 돼서.
했어. 보셨죠, 여러분들? 졸라 넓습니다, 여기 진짜. 여기가 현위치 하백운대. 하나, 둘, 셋. 와이! 어, 등산 어땠어요?
Ah, darf ich ehrlich sein? Ich habe koreanische Wandern unterschätzt. Ich dachte am Anfang so, oh, diese kleine Straße ist ja süß oder so. Aber da ist das echt hart.
음.
저는 아이스크림을 필요, 필요해요.
어.
Ich habe so hart gewandert heute.
구독.
Ja.
야호! 어, 어.
In Deutschland? 요라이티.
Echt? 요라이! 어떻게 하는데?
<laughs> 요라이티.
독일은 그렇답니다. 요라띠랍니다. 어, 원효샘. 아, 여기 원효대사라는 분이 계셨던 곳이래.
아, 아니야.
아.
Ice Cream und lecker Grilli Grill. Und dann schlaf ich schlaf. Ah.
아, 그래도 알렉산드라 이거 허벅지 단단해졌잖아, 단단.
아, 와, 아파.
<laughs> 다 음식, 음식점인 것 같은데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 호떡 두 개 주세요. 어.
맛있게 드실게요. 맛있네.
음. 오, 맛있어요.
땅땅 우리 하나만 여기 있어요.
음.
Ich freue mich schon 신나요.
별 앤 숲 테마파크라고 해가지고 동두천에 있는 건데 캠핑카가 있거든요. 캠핑카 안에서 이제 캠핑을 할 수 있고 어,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이런 데 가지고 되게 어, 신나네요. 저도 처음 와보는 데 가지고.
음, 편해요.
음. 어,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그 저기 동두천시에서 유튜브로 왔거든요. 네네 네네.
숯을 필 수 없으면 필 수 없으면 얘기를 하래.
네.
와서 펴준다고.
토치 들려주면 하시지 않아요?
아, 이거 갖다 뭐 그냥 씩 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네네.
아, 뭐 그 정도야, 남잔데.
어, <laughs> 남자인데 할 수 있겠지 뭐.
<laughs> 그쵸 그쵸. 아, 여기 올라가면 되나요? 아.
세 번째 오른쪽에.
아, 네. 감사합니다.
규모치.
예. 아, 여기 맞네, F.
어, 아, F.
어. 야, 이거 좋은데? 따라라란.
와.
우와.
응.
둘이 쓰기 너무 큰데?
어, oder?
어.
Das für Kinder auch.
야, 여기 침대도 두 개 있고
Oder? 응. 아, hier.
화장실도 와 깨끗하네.
화장실. 응.
와, 너무 깨끗한데?
멋있어요.
어. 야, 오늘 걱정 없이 푹 자겠다.
어. 어.
이것 봐.
아.
밥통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어.
설마 여기 음료수까지? 아, 뭐야, 파 있네?
에?
고추?
고추?
<laughs> 고추? 음, 괜찮네.
응.
아, 역시 완벽. 완벽. 조리기까지 다 있다.
아, okay.
살필, 살필 아무것도 없네. 우리 오늘 여기서 자, 여기. 이렇게 hier schlafen.
와. 응, 응. 와.
침대가 그럼 총 세 개가 있는 거네. 두 명 잘 수 있는 거하고 한 명 잘 수 있는 거 두 개.
Oh, geil.
어, 네 명 기준 사 인 가족.
Oh, ja.
아, 역시 없으면 없으면 큰일 나지.
Air Conditioner. Oh.
완벽.
Oh, Fernseher. Wir haben hier Fernseher und Wi-Fi. <laughs> Es gibt Wi-Fi hier, Michel.
한국이니까. 어때 여기?
Wir haben in Deutschland ein anderes Verständnis von Camping.
<laughs>
Das ist, das hier ist Glamping.
음.
Glamorous Camping.
와, 여기가 저도 몰랐거든요. 생각보다 공기도 너무 좋고.
Mm. Echt schön.
아, 저것 봐.
Was das?
지금 저기 라테아네 어.
아, 달.
어.
달 같아요.
일단 공기가 너무 좋고 시설도 너무 깨끗해가지고 놀랐어요. 원래 캠핑하면 조금 더러운 느낌 있잖아요. <laughs> 음.
Sehr gut gekümmert. Und die Frauen, also die Mitarbeiter sind sehr höflich und nett.
음, 음, 음.
Mm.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여기가 이름이 숲과 별이거든요. 아, 별과 숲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별, 달이 있고 숲이 있고.
어, 커플 사진. Stell mal da hin. 이거 봐봐. 사랑 크네.
<laughs> 사랑끈에 뭔가 좀 야하게 들리는데?
왜?
<laughs> 너무
Ah, jetzt verstehe ich, was du meinst.
<laughs>
So meinte ich das nicht. Schick das. Schick das.
가족들 오는 사람 많네. 샤워합니다. 어. 아, 뜨거워. 더 뜨겁네. <laughs> 개 뜨거워. 아, 뜨거워. 어우, 잘 씻었다. 야, 우리 집보다 훨씬 좋다.
상훈이가 상훈이 우리 오일을 씻어 씻었어요?
저희, 저희 집이 한 육 평 되거든요? 저희 집보다 훨씬 크고 <laughs> 기본적으로
Ich, ich, ich denke, diese, dieser Caravan ist genauso groß wie die Wohnung.
여기서 살고 싶다. <laughs> 자자 이제 슬슬.
Damals, als ich Camping war, haben wir das, also maximal Luxus war, im Bus von meinem Papa zu schlafen. Da gibt's keinen Airconditioner, da gibt's keine Toilette, keine Dusche, keinen Kühlschrank, gar nichts.
Und wir Kinder haben nicht im Bus geschlafen, sondern die älteren Leute, ja. Deswegen, wir mussten in solch kleine Scheißzelt schlafen und es hat geregnet in der Nacht. Und es war echt <laughs> kalt. Und hier ist echt, wir hier haben sogar eine Matratze. Hi. 제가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